훈련이나 시합 때 순간적으로 긴장, 불안, 두려움이 나타날 때 절대 회피하지 말아야 합니다. 긴장, 불안, 두려움은 그 순간에 통제하지 못하면 여러분이 통제당하게 돼요. 그래서 절대 피하지 않고 바로 행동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. 그럼 어떤 행동을 해야 할까요? 바로 호흡입니다. 호흡은 우리가 현재에 집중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가장 빠른 수단이에요. 운동선수가 긴장을 하게 되면 근육이 경직되고 몸이 지치게 됩니다. 마치 모래주머니를 차고 뛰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. 이런 상황에서는 호흡을 통해 긴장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세요. 나는 긴장이 풀리고 있다. 나는 목과 어깨, 허벅지의 근육을 이완하고 있다. 나는 충분히 잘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. 내 몸은 전체적으로 가벼워지고 있다. 대부분 호흡의 효과를 무시하지만 순간의 긴장, 불안, 두려움을 빠르게 없애는 강력한 수단입니다.